네.
그렇죠.
<laughs>
이거 의문이죠. 사실 당연히 보면 고생한 게 역력히 보이는데.
아니 뭐랄까 사실 저는 어, 저희 영화가 액션 영화이지만 제 역할은 액션 분량이 사실 그렇게 많진 않아요.
네. 음.
근데 제가 전작들을 보면 사실 액션의 연기를 하면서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좀 어떻게 보면 있어 보이게 그렇게 많이 작업을 했는데 이번 베를린에서는 어, 좀 어설프게 했어야 했나?
네.
근데 사실 저의 몸은 많이 단련돼 있어서 <laughs>
음. 이미 그 전에 액션 영화를 워낙, 예.
네, 척척하거든요, 사실. <laughs> 근데 이제 척척하면 되지 않아야 되는 역할이라 약간 그런 부분들을 많이 눌러줘야 돼서요.
그런 역할이라
오히려 반대로 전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.
그게 더 힘들. 할 줄 아는데 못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.
<laughs> 예, 그래서 감독님께서 어떻게 보면 저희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액션 영화하면 또 저희 류승완 감독님 많이 알아주시잖아요.
어. 최고죠. 예.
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찝찝한 상태예요.
어, 왜요?
<laughs> 액션을 제 원껏 마음껏 못해서 <laughs> 좀 찝찝한 상태라.